네, 이번에 풀어 문제는 2020학년도 사관학교 가형 7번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이번 문제는 이산 확률 변수 x의 값이 0, 2, 4, 6이고요. X의 확률 질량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 ax 값을 구하라는 거죠. 자, 그럼 뭐예요? 일단은 이산 확률 변수의 질량함수가 주어졌을 때 해당하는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확률 분포표를 좀 작성해 주셔야 돼요. 따라서 우리 해당하는 확률 분포표를 한번 작성해 보면 지금 확률 변수 값에 대해서 x는 0, 그리고 2, 4, 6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 그러면 결국에는 요 해당하는 확률들을 적어보면은 0일 때는 a고요. 2일 때는 x분의 1이니까 2분의 1, 얘가 4분의 1, 얘가 6분의 1인데 얘가 합이 얼마? 1이 돼야죠. 그럼 일단은 a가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다 더한 게 1이 돼야 돼요. 그럼 일단은 얘 세 개만 더하면 얘가 얼마로 통분돼? 12로 통분되겠고요. 그러면 얘가 6이 되겠고요. 여기가 3이 되겠고요. 2가 되겠네요. 다 더하면 5에다가 6이니까 11인 거니까 a는 얼마가 돼야 된다? 12분의 1이 돼야겠다. 맞죠? 그래서 얘가 일단은 12분의 1인 상황이다. 됐어요? 자, 이제 구하고 싶은 거 얘죠. 얘. 얘를 구할게요. 그럼 여기다 12분의 1을 집어넣으면 아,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ax는 12분의 1 x가 되는 거고 얘는 12분의 1 2x를 구하자. 자, 확률 분포가 주어졌을 때 우리 평균은 뭐예요? 확률 변수와 확률을 곱해 다 더하는 거죠. 곱합시다. 얘랑 얘랑 곱합니다. 1이고요. 얘랑 얘랑 곱합니다. 1이고요. 또 얘랑 얘랑 곱합니다. 1이 되겠다. 됐죠? 그래서 계산해보면 3이니까 곱하면 4분의 1이다. 됐죠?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답 얼마다? 4분의 1이다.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